삼 번 창 중간 탑바, 예, 시공하고 내려왔고요. 예, 삼 번 창 아래 탑바 제거가 다 됐습니다. 지금 휴대폰 꺼내면서 보니까 시간이 네 시 반이에요. 예, 여기서 여기 제거하는데 이십 분 걸린 거죠. 자, 샤시 콘크리트 깨끗하게 돼 있죠. 자, 그럼 시공해 보겠습니다. 사 번, 삼 번 창 아래 탑바, 예, 절반만 잡을 거예요. 시간이 쫓기니까. 예, 이렇게 부분 제거만 해도, 예, 이렇게 쫓겨요. 쫓겨. 예, 올 제거는 이제 더 하루를 늘려야 돼요. 예, 이렇게 힘든 일입니다. 이 실리콘 쏘고 문 떼는 시간에 이걸 제거하고, 예, 이러는 게 안 된단 말이죠. 예, 착각을 하시는 분들은 착각을 좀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어떻게 총 쏘고 문 떼고 쏙 내려가는 그 오 분 십 분에 이걸 다 한단 말이에요. 예, 오 분 십 분, 뭐 길어야, 예, 이십 분 이렇게 한 줄을 내려가야 한 집을 할 수가 있는데 하루에, 예, 한 삼십 분 뭐 이렇게 내려가면 되겠네요. 예, 이게 내려가서 금방 올라오는 게 아니잖아요. 물건 챙기고 또 줄도 옮겨야 되고, 예, 이 소모되는 시간이 엄청 많단 말이에요. 근데 이 저한테 전화하시는 분들이나 일반 분들 보통 생각하는 걸 보면 그냥 번개불에 그냥 콩 꺼먹듯이 뚝딱 하면 끝나는 줄 알아요. 아, 정말 엄청난 이 바보가 아닌 이상 이렇게 제거를 하고 하는데 시간이 걸린다는 생각조차를 못하는 것 같아요. 왜 그럴까요? 이, 이 바보 같은 분들이 엄청 많다는 거죠. <laughs> 정말 바보죠, 바보. <laughs> 본인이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. 아무리 잘 뜯어진다고 해도 그게 되겠어요? 총 쏘고 문 떼는 시간 안에 그걸 다 뜯고 내려갈 수가 있겠어요? 예, 그런 겁니다. 이게 보통 힘든 게 아니에요. 이게 이 일을 하는 사람들이 수천 명이 있는데, 예, 진짜로 백 퍼센트 다 뜯고 하는 사람이 왜 없을까요? 아무리 찾아보세요, 있는가. <laughs> 예, 있긴 있겠지만, 예, 진짜 일반인 분들이 만나기가 하늘의 별 따기만큼 어려워요. 자, 아무튼 간에 사설이 길었고 삼 번 창 빨리 마무리하고 빨리 내려가겠습니다. 아, 큰일 났어요. 이 해가 짧아 놓으니까 매 쫓겨 쫓겨. 이 반대쪽이면 좀 낫은데 이 주차장이 있어가지고 빨리 가겠습니다.